오늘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인도자를 따라서입니다. 인도자를 따라서는 제가 여동생, 사촌과 어린 시절에 즐겨하던 게임입니다. 우리 중 한 명이 인도자 역할을 하고 나머지 둘은 인도자의 행동을 흉내내는 놀이였습니다. 발가락을 만지는 것처럼 단순한 행동이어도 괜찮고 공을 던져 고리를 통과시키는 것처럼 따라하기 어려운 행동도 있었습니다. 인도자의 행동을 따라하지 못하는 사람은 탈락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한 사람씩 탈락했고 새로운 사람이 다음 판에 인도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따르고 인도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종들이 마땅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따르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본보기가 되어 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도 각각 그분을 따르라고 부르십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처럼 우리의 목표는 단지 주님을 성실히 따르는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분을 따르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집에서 일상생활을 해 나갈 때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행동을 보고 평가합니다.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살아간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풍성한 삶으로 안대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의미와 목적이 있는 삶으로 말입니다. 인도자를 따라서 게임에서 하듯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제자의 길을 따라가도록 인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본받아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주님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